네가 궁금해, 너무 궁금해. 하루 종일 네 이름만 검색해보네. 네 흔적을 따라가며 눌러대는 돋보기. 보여 보여 잘 보여 잘 보여 잘 봐요 봐요 날 봐요 날 봐요 날. 내 마음이 보이시나요? 너라는 알고리즘에 빠져버린 거야. 도무지 헤어날 수 없잖아. 더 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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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뻐기 더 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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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뻐기. 자세히 자세히 더 자세히 알고 싶어요. 더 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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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뻐기 더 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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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뻐기. 볼 거야 볼 거야 사랑의 돋보기. 네가 궁금해 너무 궁금해. 하루 종일 네 이름만 검색해보네. 네 흔적을 따라가며 눌러대는 돋보기. 보여 보여 잘 보여 잘 보여 잘 봐요 봐요 날 봐요 날 봐요 날. 내 마음이 보이시나요? 너라는 알고리즘에 빠져버린 거야. 도무지 헤어날 수 없잖아. 다 같이 동그라미. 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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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뻐기. 자세히 자세히 더 자세히 알고 싶어요. 이 층도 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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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뻐기. 볼 거야 볼 거야 사랑의 돋보기. 떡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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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떡이. 내 사랑을 한번 재봐요 각떡이. 그대를 향한 내 사랑을 보여줄게요. 한 번 더. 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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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뻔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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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거야 볼 거야 사랑해 내 거야 내 거야 사랑해 돋보기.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수로 맞아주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미스트로트 트롯계 샤라포바 별사랑입니다. 어, 너무너무 반가워요, 여러분. 오는 길이 정말 설레어서 가슴이 쿵쾅쿵쾅쿵쾅 하더라고요. 첫 번째로 들려드린 돋보기라는 곡은 제가 결승전에서 영탁 선배님의 곡을 받아서 어, 이렇게 참가한 곡이죠. 그래서 이 돋보기는 여러분들이 다음번에 만나실 때 손가락을 동그랗게 만드셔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돌려주시면서 함께 하시면 더욱 즐거운 무대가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들려드린 곡 돋보기였고요. 이렇게 먼저 우리 어렵잖아요. 코로나십구 때문에 무대가 정말 너무 소중하고 너무 어렵잖아요. 그런데 우리 시장님, 그리고 의원님들, 이사장님들, 그리고 이렇게 여러분들까지 오늘 이렇게 소중한 정말 전통적이고 역사가 있는 정읍사 문화제에 별사랑을 초대해 주셔서 좋은 자리 만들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두 번째 곡 이어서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저는 열심히 노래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건강하게 박수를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곡으로는요, 저 차를 타고 여러분들하고 어디론가 떠나고 싶은 저의 마음을 담아서 어, 내 따라자라는 프로그램에서 우리 다현 양과 함께 불렀던 첫차라는 곡 들려드릴게요. 우리 이 층도 일 층도 함께 박수 치면서 함께 할게요. 박수! 새벽 안개 치며 달려가는 저 차에 몸을 싣고 꿈도 싣고 내 마음 모두 싣고 떠나갑니다. 당신을 멀리 멀리 이루지 못한 사랑이라면 내가 먼저 떠나가야지. 꿈 같은 세월 짧았던 행복 생각이 나겠지만 아쉬운 정도 아쉬운 미련도 모두 다 잊겠어요. 새벽 안개 지며 달려가는 저 차에 몸을 싣고 꿈도 싣고 내 마음 모두 싣고 떠나갑니다. 당신을 멀리 멀리. 멀어지는 당신을 생각하면 가슴을 적셔오는 지난 추억, 어차피 잊어야 할 사람인 것을 이토록 슬퍼질까. 이루지 못할 사랑이라면 내가 먼저 떠나가야지. 꿈같은 세월 짧았던 행복 생각이 나겠지만 아쉬운 정도 아쉬운 미련도 모두 다 잊겠어요. 새벽 안개 지며 달려가는 저 차에 몸을 싣고 꿈도 싣고 내 마음 모두 싣고 떠나갑니다. 당신을 멀리 멀리, 당신을 멀리 멀리. 안 떠나갈 거예요. 노래만 <laughs> 멀리 멀리 안 떠나가고 <laughs> 오래오래 여러분 옆에서 곁에서 노래하는 별사랑 되겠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즐거우시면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정말 너무 아쉬웠거든요. 저희가 이제 전국 투어 콘서트도 줄줄이 계속 취소가 되고, 그렇죠. 팬미팅을 한번 했었는데요. 그때도 많이 소통하지 못해서 참 아쉬움이 컸습니다. 다시 한번 이렇게 함께 할 수 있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제가 이제 물을 한번 먹으면 다음 곡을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혹시 물을 한번 먹어도 될까요? 여기 앞에 있는 거는 그 앞, 아, 감사합니다. 이거 먹어도 되나요? 안 돼요? 그 팁, 저기, 뭐, 저 물 좀 주실래요? <laughs> 저 물 좀 주세요. 저 물 좀 주세요. 네. 여러분 어떻게 실제로 보니까 조금 더 나은가요? 아유, 아유 정말요? 감사합니다. <laughs> 여러분 제가 어, 물이 올 때까지, 어휴, 어휴, 감사합니다.
여러분, 제가 정읍사 문화제와 또 인연이 깊어요. 제가 음악을 하다가 이제 트로트를 하다가 너무 힘들어서 엄마 나 그만할래 하고 서울에서 이제 전주로 내려갔던 적이 있습니다. 그때 일주일을 집에서 책을 보고 밥을 먹고 놀다가 어느새 눈을 떠보니 제가 정읍사 가요제에 참가를 하고 있더라고요. 수상은 못했습니다. 수상은 못했지만 그때 제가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참가했던 가요제가 정읍사 가요제였어요. 그래서 그때 그 무대에서 다시 한번, 아, 나는 노래를 해야 되는 사람이구나. 참 트로트 할 때, 노래할 때 참 행복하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제가 이렇게 미스트롯에서 도전을 해서 이 자리까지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 정읍사 문화제, 그리고 이제 내일 펼쳐질 그 정읍사 가요제는 저에게 너무 뜻깊은, 너무 소중한 어, 기억이고 추억이고 지금 이렇게 노래하는 것도 정말 행복하네요. 다음으로 들려드릴 곡은 제가 경연 때 일 대일 데스매치에서 불렀던 곡이에요. 근데 이제 그때는 이제 발목에 부상을 입었어가지고 지금 이제 건강하게 다 나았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더 잘 한번 불러보도록 할게요. 한방의 훅이라는 곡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청춘이 뭐냐고 물으신다면 한 방에 훅 가는 게 청춘이더라. 사랑이 무엇냐고 물으신다면 한 방에 훅 가는 게 사랑이더라. 청춘, 청춘 언제나 내 곁에 머물지 않아. 사랑, 사랑 있을 때 잘해라. 청춘도 사랑도 한 방에 훅 간다. 한 방에 훅 간다. 가자! 돈이 뭐냐고 물으신다면 한 방에 훅 가는 게 돈이더라. 명예가 뭐냐고 물으신다면 한 방에 훅 가는 게 명예로라. 돈도 돈도 언제나 내 곁에 머물지 않아. 명예 명예 잘 나갈 때 잘해라. 돈도 명예도 한 방에 훅 간다. 청춘은 청춘 언제나 내 곁에 머물지 않아. 사랑 사랑 있을 때 잘해라. 청춘도 사랑도 한 방에 훅 간다. 한 방에 훅 간다. 한 방에 훅 간다. 훅 간다. 감사합니다. 한 방에 훅 간대요. 돈도 명예도 청춘도 사랑도 한 방에 훅 가니까 정말 우리 있을 때 잘하고 그래야 될 것 같아요. 그쵸 여러분? 네, 맞습니다. 자, 세 번째 곡까지 들려드렸고요. 이제 어느덧 끝을 향해 가네요. 아, 제가 이번 곡이 마지막 곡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딱 마지막 곡을 하고 이렇게 나가려고 할 때 여러분의 박수 소리가 너무나 크다면 제가 다시 돌아와서 마지막까지 또 앵콜곡까지 해드리고 가겠습니다. 마지막 곡으로 들려드릴 곡은 제가 이제 어, 미스트롯 참가하기 전에 불렀던 오빠짱이야라는 타이틀 곡이에요. 제 곡이거든요. 근데 이 곡은 어, 여러분들이 멋지게 함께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먼저 오빠 짱이야 하면 이렇게 엄지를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짱! 이렇게. 이제 말로는 하지 마시고 우리가 이렇게 손으로 같이 함께 하면 더없이 즐겁고 안전한 어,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짱짱이야 하면 이렇게 엄지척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여러분들 얼굴이 하나하나 다 보여요. 네, 여러분 지금 행복하신 거 맞죠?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소중한 시간, 귀중한 시간에 더할 나위 없이 스트레스 많이 푸시고 힐링하시고 더 좋은 에너지 많이 받고 돌아가셔서 행복한 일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별사랑이 오빠짱이야 들려드리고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신나는 곡이니까 박자에 맞춰서 박수 치면서 함께 해주세요. 박수! 여러분 엄지 준비하시고 오빠 짱이야 짱짱이야 내가 내가 찍었어. 자, 한 번 더. 오빠 짱이야 짱짱이야 내가 내가 최고였어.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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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오빠는 내 거야. 오빠 어디가 나도 따라가고 싶어 갈 거야. 나 몰래 혼자 가면 오빠 미워할 거야. 오빠 같이 가 나도 데려가줘 데려가. 날 두고 혼자 가면 화병 난다 그랬어. 수상해 오빠가 요즘 수상해. 옆에 저기에 자꾸만 늘어가고 있어. 오빠야 나랑 놀자, 이리 와 나랑 놀자. 오빠가 나는 좋아 좋아, 너무 좋아 좋아. 오빠가 나는 좋아. 여러분 엄지 준비. 오빠 짱이야 짱짱이야 내가 내가 찍었어. 자, 한 번 더. 오빠 짱이야 짱짱이야 내가 내가 최고였어. 자, 여러분 박수 한번 크게 주세요. 박수. 수상해 수상해 오빠가 요즘 수상해. 옆에 저기에 자꾸만 늘어가고 있어. 오빠야 나랑 놀자, 이리 와 나랑 놀자. 오빠가 나는 좋아 좋아, 너무 좋아 좋아. 오빠가 나는 좋아. 자, 마지막입니다. 오빠 짱이야 짱짱이야 내가 내가 찍었어. 너무 멋있어요. 한 번 더. 오빠 짱이야 짱짱이야 내가 내가 최고였어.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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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오빠는 내 거야. 내 거야.